많은 인사팀 출신의 유튜버분들은 채용 공고에 지원할 때 현직자와 만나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기업의 채용 프로세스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대기업과 중견기업의 채용 프로세스입니다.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품질부서에 결원이 발생이 되었어요. 그러면 대표나 임원에게 채용을 진행하겠다고 품의를 올려서 결재를 받아요. 대표나 임원께서 허락하시면 인사팀에 채용 공고를 의뢰합니다. 그럼 인사팀은 뽑으려고 하는 인원의 예정 업무와 자격 조건, 우대사항에 대해서 정리해서 알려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럼 품질부서에서는 채용 인원의 예정 업무와 자격 조건, 우대사항을 정리해서 인사팀에 회신해줍니다. 그럼 인사팀은 그 내용을 기반으로 채용 공고를 등록해요. 여러분들께서 채용 공고에서 보시는 이 화면이 바로 품질부서에서 작성해서 건네준 내용이에요. 채용 공고를 보고 많은 분들이 지원해주시면 인사팀은 자격 조건과 우대사항을 기반으로 필터링을 진행하고 필터링한 이력서를 품질부서에 전달해줘요. 그럼 품질부서에서는 이력서를 검토하고 일 차 면접 대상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그럼 인사팀을 통해 면접 일정을 잡고 일 차 면접을 진행하게 됩니다. 일 차 면접에서는 보통 품질부서의 관리자급 두세 명과 인사팀 한 명이 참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품질부서에서는 일 차 면접 결과에 따라서 이 차 면접 대상자를 선정하고 일 차 때와 같이 인사팀을 통해 일정을 수립해서 면접을 진행해요. 이 차 면접은 대표나 임원급 두세 명과 인사팀 한 명이 참석해서 진행을 하게 돼요. 면접을 진행한 결과 품질부서에서는 최종 합격자를 선정하고 그 결과를 인사팀에 통보해줘요. 인사팀은 최종 합격자에게 최종 합격 연락을 드리게 됩니다. 자, 화면을 보시다시피 여러분이 겪으실 채용 과정에서 모든 결정은 품질부서, 실무부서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빨갛게 표시된 글자들을 보면 모든 결정은 품질부서에서 하고 면접자와의 컨택은 인사팀에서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욱 현직자를 통한 피드백을 받아보길 권하는 거예요. 인사팀도 회사의 규모가 커질수록 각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도 모르고 어떤 사람들을 원하는지도 잘